네, 반갑습니다. 자, 십이월 십칠일 오늘이 화요일입니다. 저녁 일곱 시 오십육 분입니다. 자, 어, 시장이 뭐 연일 상승하고 있습니다만은 일부 종목들만, 일부 반도체나 반도체 장비주 위주로 상승을 하기 때문에 또 소외되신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요. 자, 시장이 예, 내일부터는요 좀 조정이 들어올 듯 합니다. 어, 조정은 어디까지 들어올지는 지금으로서는 예측할 수가 없고요. 어, 아마도 어, 글쎄요, 뭐 좀 낮게 들어올지 얕게 들어올지 좀 깊게 들어올지 좀 확인해 봐야 될 듯 합니다. 이번 조정 시에 또 저점 매수할 기회가 올 텐데요. 어, 바닥을 어느 정도 확인하고 좀 매수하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 자, 우선 환율 한번 잠깐 보겠습니다. 환율요. 자, 위에 게 환율이고 아래 것이 코스피인데요. 환율 한번 보시죠. 지난번에 제가 요 자리 말씀드렸습니다. 천백육십육 원이요, 환율요. 오늘 종가상 얼마죠? 천백육십육 원입니다. 환율은 요 근처 지난번에 말씀드린 자리까지 오늘 종가상 도달을 했습니다. 물론 장중에 조금 더 빠졌을 거예요. 어, 제가 보기에는 환율은 이제 내일부터 좀 반등이 들어오지 않을까 싶고요. 이 반등의 그 높이는 어디까지 올라갈지는 제가 지금으로서는 알 수는 없지만 일단 뭐, 어, 당장 막히는 자리 많기가, 마, 마, 막히는 자리가 많기 때문에 환율이, 어, 뭐 예전처럼 뭐 급반등 들어올 것 같지는 않습니다만 그래도 일단은 환율은 반등은 시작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주식이라는 건 어디까지 항상 예측할 수가 없는 거 아닙니까? 자, 일단은 환율이 반등이 좀 놓을, 놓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기술적 반등이라도요. 지금 미처 오일선이 따라오지를 못하고 있거든요. 이 캔들을요. 코스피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오일선이 따라오지를 못할 정도로 지금 올라갔거든요. 코스피 지수가요. 그래서 자, 내일부터는 좀 조정이 예상이 됩니다. 며칠간요. 우선은 며칠간 조정이 예상되니까요. 내일 어 뭐 아직도 이 손실이 회복이 안 되신 분들은 굳이 뭐 매도할 필요는 없겠죠. 그렇지만 어느 정도 수익이 나신 분들은요, 내일 오전장에 좀, 어, 매도를 좀 차익 실현을 좀 하시는 게 괜찮아 보입니다. 일단 환율은 제가 보기에는 내일부터 환율은 좀 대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많고요. 코스피는 내일부터 좀 조정이 들어올 가능성이 좀 높아 보입니다. 현재로서는요. 자, 그 다음에 삼성전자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게 삼성전자인데요. 어, 제가 지난번에 삼성전자 이게 파동 한번 계산해 볼까요? 자, 여기요. 자, 하나, 둘, 셋, 넷. 요 네 번째 자리가 지난번에 코스피가 이천오십 찍었던 자리죠. 그런 다음에 지금 계속 급반등, 전고점을 돌파해서 급반등을 하고 있는데요. 파동상으로는 현재 위치가 종가상으로는요, 이미 요 삼 파 지점을 돌파했기 때문에 오 파가 현재는 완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주봉상 파동은 완성이 되어 있는데 이 파동의 길이라는 것은 일정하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종가상 오 파가 완료가 됐기 때문에 이제는 여러분 좀 어, 조정에 좀 대비하셔야 됩니다. 어, 요 오파가 오늘 종가 완료됐기 때문에 내일부터 당장 빠지더라도 파동은 이미 끝나 완료가 된 상태거든요. 물론 뭐 추가적으로 좀 더 연결될 수도 있습니다. 위로. 하지만 제가 보기에는 지금 어, 파동이 아마 여기 정도에서 오늘 종가 정도가 단기적으로 좀 고점이 될 가능성이 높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저는 한 오만 육천삼백 원 정도에서 고점이 나오고 밀릴 줄 알았는데 오늘 오만 육천칠백 원까지 좀 올렸습니다. 제 생각보다 조금 더 많이 올렸는데요. 자, 내일부터는 이제 삼성전자가 오파가 완료가 되고 조정을 받는데, 문제는 그 조정의 폭이 바로 요 자리요. 어, 얼마죠? 이 자리가 오만 삼천, 지난번에 제가 계속 말씀드린 자리죠. 오만 삼천오백 원에서 오만 삼천팔백 원 요 자리까지 밀리게 될지, 아니면은 요 이제 수, 수, 수평선을 꺼놨는데 요 오만 오천 원 지점까지 밀리게 될지는 지금으로서는 예측할 수가 없고요. 일단 어, 어느 자리에서 지지하는지를 좀 확인하고 우리는 매수할 필요가 있습니다. 삼성전자를 매수하는 게 아니고 삼성전자와 관련된 뭐 반도체 장비주나 또는 이 지수를, 코스피 지수를 우리가 예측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일 차 지지선은 오만 오천 원이고요. 이 차 지지선은 오만 삼천육백 원에서 오만 삼천팔백 원, 오만 사천 원 정도, 요 자리가 이 차 지지선입니다. 일단 어느 정도까지 밀리게 될지는 좀 확인할 필요가 있을 듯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삼성전자와 관련된 원익홀딩스 반도체 장비 관련주입니다. 지금 어제 제가 요 자리 음봉이 나왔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파가 오늘 완료가 됐죠. 이 종목도 종가상 오파가 완전히 완료가 됐습니다. 자, 물론 이 오파가 조금 더 파동이 연결될 수도 있습니다만은 여기서 바로 꺾이더라도 이미 오파는 완, 완, 완성이 되어 있는 상태죠. 그래서 원익홀딩스도 만약에 밀리게 된다면, 물론 우리 확인해 봐야 되겠지만 어디까지 밀리는지 대략 제가 생각할 때는 요 저점 자리가 얼마죠? 사천사백육십 원인데 대략 제가 보기에는 사천사백 원 정도에서 사천삼백오십 원 요 자리가 지지가 되는지 한번 보시고요. 그 자리까지 밀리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죠. 사천사백 원에서 사천삼백오십 원 정도요. 자, 지지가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뭐, 물론 거기까지 안 밀릴 수도 있습니다. 저는 지금 개략적으로 한 그 정도까지 보고는 있습니다. 현재는요. 그때 가서 또 물론 좀 디테일하게 또, 또 구체적으로 확인해 봐야 되겠지만요. 그 다음에 자, 반도체 장비주는 뭐 원익홀딩스 하나만 가지고도 우리가 어, 원익홀딩스가 어느 정도 바닥에 오면 다른 장비주들도 그 비슷한 지점에 바닥에 오겠죠. 그 다음에 오늘 셀리버리가 좀 많이 밀렸습니다. 일봉상으로는 이 종목이 오파가 오늘 눌림목 들어오더라도 한번 오파가 나와야 되는데 갑자기 이 파동을 깨버렸습니다. 제가 어제도 여러분께 잠깐 말씀드렸습니다. 이 파동을 백 퍼센트 맹신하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왜? 오파가 이렇게 안 나오는 종목들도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굉장히 이제 에, 당황스럽게 되고요. 또 잘라야 될 부분에 자르지 못한 경우도 있는데 이 종목은 분봉을 보시면요.
자, 삼십 분봉 한번 보겠습니다. 삼십 분봉을 보시면 요 자리가 하나 고점이 나왔고요. 요 고점, 요 종가상 요 자리를 넘어선 자리가 바로 요 자리입니다. 요 자리 고점 나왔고요. 요 종가상 요 자리를 넘어선 자리가 바로 요 자리입니다. 요 자리요. 그래서, 어, 삼십 분봉상 또는 백이십 분봉상 이 종목은, 어, 이미 고점이 나왔습니다. 파동이 완료가 됐고요. 분봉상으로는 일봉상으로 나오지 않았지만 분봉상으로 오파가 완료될 수도 있습니다. 좀 약한 종목들은요. 그리고 원익홀딩스처럼 또 일봉상으로 이렇게 또 오파가 이게 보이는 경우도 있고요. 그래서 그거 잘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오파 지점을 체크하실 때는요. 오파 지점을 체크하실 때는 제가, 아, 저도 이 수없이 많이 시행착오를 겪었다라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아, 기본적으로는 예를 들어서 만약에 어제 제가 좀 팁을 좀 일부 제가 알려드리긴 했는데요. 어, 일 파, 이 파, 삼 파 상승 지점의 저점과 고점을 연결해 보시고 그 중간 지점을 깨면 무조건 잘라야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죠? 조금 파동이 무너질 가능성이 많으니까. 그러면 지금 가격보다는 훨씬 높은 가격에서 바로 차익 실현하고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오늘 저기 두산 퓨어셀도요. 어, 오늘 파동을 일봉상으로는 파동을 완료하지 않았습니다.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일 파, 이 파 조정 삼 파 상승이 들어왔는데 삼 파 상승의 저점과 고점을 연결하셔서 그 중간선을 깨면 어, 일단 차익 실현을 하시는 게 맞습니다. 자, 파동이 정확하게 이게 딱딱딱딱 떨어지지 않는 경우도 많거든요. 자, 그때는 분봉을 보셔야 되는데 미처 분봉을 못 보신 분들은 일봉상 요걸 보시고서 뭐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습니다만 일단 제가 하나만 말씀드린 겁니다. 어쨌든 자, 두산 퓨어셀도요. 제가 보기에는 가격이 어디까지 밀릴지는 모르겠지만 오늘 시간 외에는 괜찮습니다만은 어, 당장 요 이십일선이 얼마냐면요, 팔천이백팔십 원인데 내일 만약에 반등이 들어온다 하더라도 팔천이백팔십 원 정도를 돌파할 수 있을지 이미 이십일선이 꺾였거든요. 쉽지는 않아 보이고 두산 퓨어셀도 신규 매수자는 좀 관망하시기 바랍니다. 자, 셀리버리도요. 셀리버리도 어, 어디까지 밀릴지는 모르겠지만요. 제가 아까 잠깐 봤는데 음... 어, 셀리버리도 지금 제가 일봉상 보면요, 셀리버리도 이미 이제 이 파동이 고점과 고점 연결해 봤는데요. 대략 한 오천육, 오만 육천 원 정도에서 오만 육천오백 원 정도, 종가상으로 오만 육천오백 원, 장중에는 오만 육천 원까지 셀리버리도 하락을 열어두셔야 되고요. 일단은 여기가 일 차 지지선입니다. 요, 지, 요, 요 자리가 지지가 되는지 확인해 보셔야 되고요. 셀리버리의 요 가격과 아까 제가 원익홀딩스의 가격과 삼성전자의 가격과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하셔서 동시간대에 만약에 들어온다면 그때는 저점일 가능성이 확률이 높아집니다. 그래서 셀리버리도 어쨌든, 어, 요, 요 지지, 요 자리가 아까 말씀드린 가격이 지지가 되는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아, 리메드도 오늘 양봉이 좀 들어왔습니다만은요. 하나, 둘, 한 번 더 눌려질 수도 있습니다. 시장이 밀리게 되면 리메드도 같이 밀릴 가능성도 좀 있거든요. 그래서 리메드도 어, 신규 매수라든지 뭐 추가 매수는 절대 하실 필요 없습니다. 그냥 보유하신 분들만 그대로 홀딩만 하시면 될 듯 합니다. 어, 만약에 이 종목이 바닥에 놓는다 하더라도 다른 종목들도 다 바닥에 놓으는데 어, 다른 종목들은 그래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거 어떤 것들이 있지만 이 종목은 아직도 제가 확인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또 완전히 역배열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추가 매수는 금지고요. 네, 이 종목은 보유하신 물량만 그대로 그냥 가져가겠습니다. 자, 조금만 더 견뎌 보시고요. 자, 제가 개략적으로 일부 바이오주요. 그 다음에 제일바이오도 오늘 좀 빠졌죠. 제일바이오요. 자, 제일바이오도 오늘 좀 먼저 빠졌죠. 제일바이오요, 두산퓨어셀, 그 다음에 셀리버리는 오늘 좀 먼저 빠졌습니다. 왜냐하면 상승 올라갈, 상승할 때 각도가 좀 약했죠. 아무래도 에너지가, 에너지가 약하다 보니까 미리 빠져버렸는데, 자, 셀리버리도 지난번에 말씀드린, 아, 제일바이오도요. 칠천 원 근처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미리 말씀드렸기 때문에 추가 설명이 없을 것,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일진 머티리얼즈도 보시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파가 일봉상도 오파가 다 보이시죠? 자, 이 종목도 이제는 단기 고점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몇몇 종목을 보면 아, 어느 정도 고점이 왔구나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환율도 마찬가지고요. 제가 말씀드린 가격까지 왔기 때문에 어, 내일부터는 좀 조정이 들어올 가능성이 많고요. 이 조정은 좀 며칠간 좀 들어올 이 박 삼 일 될지 삼 박 사 일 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그 조정이 깊게 들어올지 얕게 들어올지는 확인해 봐야 되거든요. 미리 가서 또 어, 들어가지 마시고요. 어느 정도 바닥에 확인되면 매수하시고요. 제가 말씀드린 아까 그 가격들을 좀 유심히 보시면서 체크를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